제가 cardigan 샘플을 떠왔습니다. 얘가 cardigan 오른쪽 앞판이에요. 여기가 햄, 여기가 바디. 그래서 오른쪽 앞판에 여기 제일 끝에서부터 이렇게 버튼 밴드를 만들어 갈 거예요. 자, 장갑판을 가지고 와서 Italian cast on 방식으로 13코를 잡을 거예요. 근데 제일 첫 코는 안뜨기로 시작할게요. 자, 여기 꼬리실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잡고 바늘을 왼쪽에서 이렇게 가져갈게요. 가져가서 트위스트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얘는 이 코는 안뜨기 코가 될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그 다음 코는 겉뜨기 코로 만들겠습니다. 바늘을 앞으로 가져와서 위에 있는 실을 가지고 올게요. 얘는 이제 겉뜨기 코, 그 다음에 이제 안뜨기 코를 만들게요. 그 다음 코는 바늘을 위로 가서 실을 두 개 다 통과해서 앞에 있는 실을 가지고 밖으로 나갈게요. 자, 얘는 안뜨기 코, 안뜨기, 겉뜨기, 안뜨기. 자, 그 다음에 다시 또 겉뜨기 코 만들게요. 그 다음 안뜨기 코, 그 다음 겉뜨기 코, 다음 안뜨기, 겉뜨기, 안뜨기, 겉뜨기, 안뜨기, 겉뜨기, 안뜨기. 자, 이렇게 하면 총 13코가 이제 만들어졌습니다.
자, 이 상태에서 이대로 놔두면 실이 풀어져 버리니까 얘를 꼬리를 한번 딱 잡고 이렇게 딱 잡고 돌려서 이 꼬리는 안 풀어지게 딱 잡을게요. 자, 이제 여기가 겉면이에요. 이제 더블 knitting을 하겠습니다. 더블 knitting은 첫 코 겉뜨기, 다음 코 실 앞으로 가지고 와서 걸러뜨기, 겉뜨기, 실 앞으로 가지고 와서 걸러뜨기. 이거를 마지막 한 코 남기고 반복을 할게요. 자, 마지막 코는 겉뜨기를 해야 되지만 실을 뒤에 두고 그대로 걸러뜨기 하겠습니다. 자, 가디건을 가지고 와서 이 오른쪽 바늘로 그대로 첫 번째 코 여기에 바늘을 넣을게요. 여기가 햄, 위에가 바디, 햄 오른쪽 앞판입니다. 넣고 그대로 실 걸어서 한 코를 주워 올게요. 이렇게. 자, 이 상태에서 왼쪽 바늘 가져와서 이 코 두 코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넣어줍니다. 넣고 그대로 겉뜨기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가디건이 여기에 붙었어요. 자, 이제 이대로 뒤로 돌려서 자, 첫 코 실 앞에 두고 걸러뜨기, 그 다음에 겉뜨기 반복할게요. 실 앞에 두고 걸러뜨기, 겉뜨기. 자, 다시 뒤로 돌려서 이거를 반복하겠습니다. 겉뜨기, 실 앞에 두고 걸러뜨기. 자, 단추구멍을 만들어 볼게요. 겉뜨기 하나, 걸러뜨기 하나, 겉뜨기 하나, 걸러뜨기 하나. 자, 그 다음에 여기 다음 코, 여기서 얘를 그대로, 여기서 얘를 그대로 끌어올려서 그대로 겉뜨기를 할게요. 한 코를 늘렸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다음 두 코를 모아뜨기 할 거예요. 다음 두 코를 이렇게 백루프로 바늘 넣어서 모아뜨기. 자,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코를 두 번째 이 코를 이렇게 덮어 씌우겠습니다.
그 다음에 다시 또 다음 두 코 모아뜨기, 덮어씌우기. 자, 또 한 번 더 덮어씌우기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단축구멍. 자, 다음 코를 실 뒤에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걸러뜨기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를 한 번 더 덮어 씌울게요. 자, 그리고 얘는 왼쪽 바늘로 옮겨줄게요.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케이블 캐스트온으로 코를 잡을 거예요. 여기 겉뜨기 하듯이 바늘 넣어서 실 걸어서 이렇게 빼오고, 빼온 아이를 여기에 바늘에 다시 걸어줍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첫 코와 두 번째 코 사이에 바늘 넣어서 실 빼어서 걸어주고, 그러면은 7코. 자, 이제 여기 오른쪽 바늘 얘 코를 왼쪽으로 옮길게요. 옮기고 여기에 갭이 있죠. 갭을 없애기 위해서 얘를 마지막 코 잡은 애 얘를 이렇게 여기에 덮어 씌울게요. 실이 커졌죠? 실 당겨줍니다. 자, 얘는 다시 오른쪽으로 갈게요. 가고 이제 다시 더블 knitting을 이어가시면 돼요. 겉뜨기 1, 실 앞에 오고 걸어뜨기, 겉뜨기 1, 실 앞에 오고 걸어뜨기.